야식 Said fried pork skin. 자, 돼지 껍데기 볶음 가자. 구워, 이제 구워 먹어봐야 되는데 구워 먹는 것도 연습해봐야겠습니다. 껍데기 구이 죽이지요. 근데 이게 아 이게 불판에다 구우면 맛있었네. 제가 먹는 껍데기는 다 대부분 불에서 구워가지고. 어우, 콩가루. 아, 역시 가성비 끝판왕. 이걸 새로운 데서 샀는데 항상 새로운 살 때는 이게 손질이 잘 되는지 보세요. 혹시 털이 이렇게 삐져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은 털이 삐진 거니까 참고하세요. 그 삐지면 좀 골치 아프지 않아요? 와, very soft. 소프트웨어가 잘 됐나 봅니다. 음. 음. 야, 이거 진짜 이게 먹던 건데 <clears throat> 아, 며칠 지났는데 괜찮네. 나 김 빠져가지고. 빠졌으면 결석인가요? 나 결석했죠. 음, 이거 넉넉하게 먹었습니다 오늘. 양 말고요. 시간이. 와, 이거 얼마야? 나 미쳐 진짜. 뭐 하지만 이거는 뭐 단골집 가시면 뭐 공짜로 주기도 거의 공짜로 줄 거예요. 어. 음. 옛날에는 뭐 이건 선지도 다 공짜로 얻다고 하죠? 어, 나 그렇게 옛날 사람 아니에요. 내일 모레 세 개예요. 세개 일주 해야겠지? 퀴라이트 껌맥 껌맥 껌맥. 아우 예, 소개가 늦었네요. 소개가 늦었으니까 다음부터 중계로 합시다. 그, 그 다음에 뭐로 해야 되는지 알겠죠? 대게로 해야 대게로. 와. 음. 음, 역시 콩가루야.
야, 아무리 내가 했지만 가성비 이거, 아, 나 이거 포차해야겠다. 와, 이거 한, 한 칠천 원만 받아도 왔다요. 왔다야, 왔다야. 어디로 왔다냐. 음. 아, 약간 잡내가 날 수 있으니까 삶을 때, 삶을 때는 몰라야 되는지 안 가르쳐주지, 안 가르쳐주지. 난 선생이 아니니까. 요린입니다. 가성비 끝판왕 껍데기. 새로운 거래처 확보. 거래처라고 하기보다 판매처 확보. 구매처구나, 구매처. 아, 나 요새 요리를 너무 대충 하는 것 같아. 아, 뭐 대충 하기 싫으면 뭐 중층이나 소층으로 하시자. 어, 침 흘렸어. 난 히드라가 아닙니다. 돼지 껍데기 뻑. 포차에선 이건 죽이지 뭐. 그냥 끝나죠 뭐. 포차보다 파이브차, 뭐 식스차도 한번 해주고, 아니면 더 안 되면 뭐 그냥 콤부차 요새 유명하잖아요. 아, 아따. 아, 제 콩가루는 이렇게 양념이 있으면 흘리게 됩니다. 흘리지 마라, 다 돈이다. 음, 음, 고소해. 진짜 앞으로도 고소해야 돼. 진짜 악플 달지 마세요. 차라리 쌍욕을 하는, 쌍욕 악플은 인정. 야, 진짜 가만. 야, 진짜 <clears throat> 진짜 사람들이 온라인이라고 함부로 악플 다시면 안 됩니다.
자, 돼지 껍데기 껍맥. 저는 테레비 봐야 돼요. 어, 테레비 재밌는 거 나온다. 테레비 뭐가 나올까? 노래가 나와요. 노래. 노래 누구나 좋아하시죠? 물론 제 노래도 좀 들어주시면 thank you.